아이에게 불완전함이 삶의 연속임을 알려주는 방법 10가지. 삶은 계속 배우는 과정임을 알려주기. 누구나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에 있다고 설명합니다. 아직 잘하지 못하는 건 괜찮아. 우리는 계속 배우고 있는 중이니까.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사실 강조하기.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고 모든 사람이 자신의 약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심지어 전문가들도 실수하고 계속 배워가고 있어. 일상의 불완전함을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기. 집안일이나 일상적인 실패를 예로 들어 불완전함이 자연스러운 것임을 보여줍니다. 엄마가 밥을 태우는 날도 있고 고칠 수 있는 일이 많단다. 변화와 적응의 중요성 가르치기. 삶은 불완전함 속에서 계속 변화하고 적응해 나가는 것임을 가르칩니다. 계획이 바뀌어도 새로운 방법을 찾아볼 수 있어. 작은 실수에서 배움의 기회 찾기. 아이가 실수했을 때 이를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걸 잘못했다는 건 내가 시도했기 때문이야. 다음에는 더 나아질 거야. 자연 속에서 불완전함의 아름다움 발견하기. 자연의 불완전함 속에서도 아름다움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 나무는 가지가 삐뚤빼뚤하지만 그게 멋진 거란다. 끊임없이 도전하도록 격려하기. 실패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의 시작임을 강조합니다. 실패했어도 다시 도전하면 괜찮아. 모든 과정이 연결되어 있어. 성공보다 경험의 가치를 강조하기. 성공에 집착하지 않고 경험 자체가 중요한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결과가 조금 아쉬워도 이걸 해본 경험이 정말 소중한 거야. 불완전함을 해결하려는 노력 보여주기. 부모가 불완전함을 고치거나 적응하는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줍니다. 엄마도 이걸 잘못했지만 이렇게 바꿔보려고 노력 중이야. 삶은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아름답다고 말해주기. 완벽하지 않아도 삶은 여전히 가치 있고 아름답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렇게 행복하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단다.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로 받아들이는 데 초점을 둡니다. 아이가 삶의 다양한 면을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